2000년 일본 최초의 본격 온라인 RPG 탄생. 판타지스타 온라인. 영웅은 한 명이 아니다. 세가는 멈추지 않고 계속 걸어왔다. 그리고 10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과거가 아니다. 자, 지금이 바로 새로운 여행을 떠날 때다. 판타지스타 온라인 2. 지금의 온라인 게임에 모험이 존재하는가? 진짜 모험은 이제부터다. 가자, 끝없는 모험으로. 항상 똑같은 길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랜덤 필드. 돌발적으로 발생하는 해프닝. 도전할 때마다 새로운 모험이 기다린다. Interrupt 이벤트. 우연한 만남이 드라마를 만들어내는 멀티 파티지요. Non-targeting RPG 최고의 액션. 적의 가슴 안으로 화려하게 뛰어들어라. 점프 액션. 기술을 만들어내는 쾌감. 오리지널 콤보. 타겟을 조준 사격해라. TPS 스타일. 궁극의 캐릭터 create. 세계에서 단 한 명의 모험가를 만들어내는 것은 바로 당신. 새로운 우주, 새로운 만남이 당신을 기다린다. 세가의 새로운 10년을 향한 도전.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기 위해 모여라 모험가들이여. 판타지스타 온라인 2.